이월 십이일 주일 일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디모데전서 삼 장 사 절 오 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공손함으로 복종하게 하는 자라야 할지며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아멘.
오늘 본문은 감독과 관련하여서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들과 관련하여서 자기 집을 잘 다스리라 라고 말합니다. 무엇으로 다스립니까? 힘으로요? 아닙니다. 이 집을 다스리는데 믿음으로, 사랑으로 다스릴 수 있어야 합니다. 특별히 믿음과 관련하여서 우리가 믿음을 갖고 살아간 선배로서 또는 교사로서 우리 자녀들에게 그 믿음을 어떤 것인지, 믿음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믿음을 따라 산다는 것은 무엇인지 보여주고 알려줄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그러신 것처럼 믿음의 본을 보여줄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지난 주일에 오후 예배, 우리가 헌신 예배를 했었죠. 교사 헌신 예배 때 이야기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우리들이 예수님의 발자취에 우리의 발자국을 꼭 눌러서 우리의 자녀들이 그 발자국을 보고 따라올 수 있도록 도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말씀에 복종할 수 있도록 가르치고 다스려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 집도 잘 간세하지 못하고 잘 다스리지 못하고 가르치지 못하면서 어떻게 교회를 가르치고 다스릴 수 있겠는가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내 집의 믿음의 자녀들에게도 어떤 영향도 끼치지 못하면서 세상에 나가서 어떤 영향을 끼치겠다고 말할 수 있겠는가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일입니다. 우리 자녀들과 함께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우리 가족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믿음을 따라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 자녀들에게 보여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며칠 동안 생각했던 감독과 관련한 자질, 자격과 관한 이야기들, 그것이 우리 모든 성도에게 해당되는 것이라고 이야기했었으니 그런 것들을 우리 자녀들 앞에서 보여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과 분명히 다른 라이프스타일, 인생의 삶의 방법들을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쳐주고 보여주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복된 것인가를 알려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그리고 함께 예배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복된 가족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말씀 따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우리 가족을 돌아보며 하나님, 우리 모두가 믿음으로 일어나서 우리 가족을, 가정을 믿음으로 잘 가르치며 다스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자녀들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법을 보여줄 수 있기를 원하오니 살아있는 믿음, 능력 있는 믿음의 모습을 보이게 하여 주시옵고, 믿음으로 어떻게 기도하고 어떻게 어려움들을 극복하고 어떻게 사랑하고 어떻게 섬기며 어떻게 주의 뜻을 이루어가는가 보여주는 믿음의 본을 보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날 우리 성도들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예배하는 복을 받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앞에 함께 모여 예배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이야기하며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며 감격스러운 날들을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홀로 찬양받으시고 홀로 영광 받아주시길 바라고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하실 때에 담임 목사, 장로, 모든 교역자와 성도가 각자의 집을 믿음으로 잘 이끌게 하시되 자녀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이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시는 중에 하나님께 예배하며 영광 돌려드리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